원용현이랑 알에프씨 하는 원용현이랑 많이 다르다. 얘는 매프, 어? 매프만 하면 그렇게 던지더니 지 명예 걸린 알에프씨는 죽을 듯이 하고.
에이 형 그래도 용현이 최근 매프 삼 승 했잖아요.
우리 상대편이어가지고.
아 맞
상대편이어서 별로 관심이 없어.
알겠습니다.
아 맞네요. <laughs>
네, 경모형 네.
용준아, 아, 어, 그 알파벳 알키 한 번만.
아, 투혼인가요?
투원입니다.
오랜만이네.
그건 맞습니다.
일단 또 가로가 떴는데 이것도 사실 타이밍이 좀 강력하죠, 테란 입장에서는.
아이고, 배팅 못하겠다.
그렇긴 한데, 그렇긴 한데, 그래도 테란 멀티가 열두 시라서 이거는 삼 컷 먹을 때 좀 견제를 잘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.
그렇죠. 특히 원용현이 투혼에서 삼컴을 날먹어도 되게 잘 먹습니다.
그렇습니다. <laughs> 도와쳤어요, 사실.
네, 이게 삼컴 위치가 언덕이기 때문에 뚫기가 토스 입장으로서는 꽤 힘들거든요.
이번에는 아까 재미 봤던 전진 게이트는 안 하시네.
사실 토스가 전진 게이트하기 꽤 좋은 맵이긴 한데 그건 좀 아쉽긴 하네요.
어떤 점에서 좋죠?
이게 아무래도 러쉬 거리가 좀 짧은 편이고, 그리고 센터에도 그냥 대놓고 게이트 지어라 하고 부지를 좀 만들어놨어요.
음.
그쵸.
<laughs>
아 그래 그래도 테란이 한 시가 아닌 게 다행이네요, 프토는.
또 한 번 대각으로.
저기 한 시가
또 한 번 대각 서치를 가고 있습니다.
대각서치 왜 이렇게 좋아하죠?
따로
음.
아, 이 대각 수치는 그겁니다.
나
몰래 다크인가요?
투질. 대각 아니면 질러 두 개 찍겠다.
아,
어.
아.
여
십사질 말고 선질하는 거. 패턴 다 파악했어요.
음.
<laughs>
현자랄이시네요, 현자랄.
리플 분석 완료.
그런 디테일이.
분석 완료.
그쵸.
역시 테 역시 테르텔.
몇 판을 했는데.
항상 남의 경기로 이제 그거를 찾아내는. 용현이도 얼마 어제 바로 저그전 고튜브 좀 들어갈 수 있냐. 저그 빌드 좀 보게.
근데 그, 그 공개도 있긴 하거든요, 근데 사실.
말 같지 않은 소리를 했거든요.
아무튼 일단 대각이 아닌 걸 확인을 했고, 이러면 이현재 어떤 테크 올리고 있죠?
아 그런가요? 아.
probe 좀 그만 보고.
코어까지 올리고.
아 근데 probe가 돌아오나요?
예.
저, 이거는 질, 질코질 아마 할 것 같죠?
아, 질코질이네요. 질코질 맞는 것 같습니다.
제 방 제 방송으로 보고 계신가요?
오.
예, 그쵸.
그럼요.
당신 방송밖에 없어요.
아.
zealot이 몇 시로 가는지도 중요합니다. 에스씨비 마주쳤죠? 열한 시로 뛰어야 됩니다.
아, 근데 현지 형이 봤나요?
형 빨리
어?
어?
아, 못 봤, 못 본 것 같죠, 이거는?
네?
아무래도?
어 이걸
이러면 피해주기는 사실상 힘들어 보이네요.
형 이거
그렇죠.
이거는 그래도 타이밍이 있어요. 아까 얘기했듯이 모아서 가면 세기 때문에 zealot 두 개, dragoon 한 개 모였을 때,
<unintelligible>
아니 근데 zealot이 다섯 시로 계속 뛰고 있습니다.
아 계속 뛰는 거는 어 아 에 probe 여기서도 못 봤나요?
잠시만요.
에이. 예?
아,
아.
아.
아, 이거 건물을 올려지어서 이게 못 본 것 같아요.
아. 이런 개분수가.
아무래도. 테...
아니 이거는 진짜 좀 상황이 안 좋은 게 이게 zealot이 갈 때쯤에 vulture가 뜰 수도 있거든요.
<laughs> 아, 진짜 이건
오히려 그러면 싸먹히는
살,
심지어 zealot도 봤기 때문에 마린도 세 개, 네 개까지 짓고 있고.
사실상 망한 수준이긴 하거든요.
그렇죠.
일단 드라, dragoon까지 모아서 한번 찌르는 거에 좀 힘을 줘야 돼요.
그렇죠. 이게 벙커를 안 지으면 느낌이 다른 게 원래 네, 마린 네 개에 vulture 한 개면 원질 원드라는 그냥 맞습니다.
이게
근데 투질 원드라는 또 얘기가 다르거든요.
네.
투질 원드라는 어 그래도 마린 한 대여섯 개까지는 안전하게 찍어줘야 돼요.
아 근데 zealot을
어 네.
아 근데 언 근데
보여주나요?
이미 barrack을 들었는데요?
에스씨브이도 살렸 에스씨브이도 살렸어.
언덕을 예 언덕을 못 올라가면은
아니, 아니, 심지어 내려가는데요?
예.
어 이거는 각을 주는데요, 용현이가?
아, 이거는 괜찮아요.
이건
괜찮습니다. 좁은 길에서 안 싸우고 넓은 길에서 벙커 박을 때 싸우는 그런 한 타임이 있거든요. 지금 들어갑니다.
자 이거 전투 중요해요. dragoon을 몸빵 때리면서 zealot으로
그죠. 어 아 근데 에스씨브이가 못 막아줬어.
아 네 좋은데요?
zealot 잘 붙었어요. zealot 잘 붙었고.
잠시만요.
아.
잘 붙었어요. 잘 붙었어요. 아, vulture 때리기 전에 마린?
너무 못 싸우는데.
아 때리면은 이거 크죠
아.
이거는
이것도?
이러면은,
이거는
그렇죠.
망했죠.
그러면 게임 망했죠.
네, 에스씨브이 잡아도 되고.
그 입구 막고 에스씨브이 아 아이.
아 팩도 안 돌아가고 있었어요 심지어.
아 돈이 개 남는데요.
아 이건 터졌습니다.
아, 이거는 터졌습니다.
네, 후속 dragoon도 오고 있고 이거 dragoon
그렇죠. 터졌어.
아.
이거는
올라가면 네, 일단 벙커도
아, 이거는,
맨날 하던 거에 또 졌어요. 맨날 지던 거에 또 졌습니다, 원용현.
근데 이거는 투질이라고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그렇죠. 착각을 할 만했어요.
네, 착각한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용현이답지 않게 에스씨브이 두 개도 같이 내려왔는데 그 사이로 zealot zealot이 통과가 돼 가지고.
왜 왜 또 내려오나요? 왜 또 내려오죠?
이건 살짝 던,
이거는 어떻게든 벙, 벙커를 짓겠다는 의도
아 이거
그러니까
같은데
지지 상황이네요.
사실상, 네, 진 것 같습니다.
말도 안 되죠. 그렇죠.
이거는 심지어,
네, 피해를 너무 많이 먹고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. 이현재. 무리할 필요 없어요.
네 이거 아 일단 떨 어?
아, 이거 사, 사업도 된 것 같죠?
어, 잠시만요. 어, 잠시만요. 이렇게 막히면 또 안 돼요.
네, 이거는 무리할 필요가 없었는데
어, 잠깐만.
어, 이렇게 막히면 또 달라요.
사실.
완전 달라요, 이러면.
아 이게 탱크를 잡느냐 아니냐에 엄청 갈렸을 텐데.
근데 이렇게 돼도 근데 토스가 훨씬 좋지 않나요? 앞마당
네.
그쵸.
먹고 가고 있고.
그렇긴 하죠. 넥서스도 빠르고.
그렇죠.
그 정도로 좋나요?
어, 테란은 결국엔 언더컴을 해야 됩니다. 이거 siege up 하면서 언더컴 해야 돼서 vulture 나가서
음.
음,
시야도 못 따죠.
어?
근데
언더컴 해야 되죠.
잠깐만요. 지,
어?
찌르기 판단?
이거 이대로 지 러시 가면은 혹시 또
지금 찌르면은. 아, 진짜 지금 찌르는 건 그, 아, 아니죠? 아니, 원영이는 찌를 리가 없죠, 그죠?
원용현은 그럴 리가 없습니다.
아.
아, 너무.
아.
지금 찔렀으면 굉장히 위험했는데 다행인 부분이고.
아. 에스씨브이 한 네다섯 마리 쭉 끌고 가 가지고 탱크 붙이면서 했으면
사실 찌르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평소에는 약간 two gate 식으로도 많이 하거든요, 이현재 선수가.
음 아 그쵸.
그래서 이거를 two gate라고 생각하면은 안 가는 게 맞긴 해서.
음.
어?
음 그렇긴 하네요.
사고?
이현재 선수도 나름 배제를 잘했습니다. 그냥 드라 다 빼놓고. 찌르기면은 여기서부터 보면서 나와야 되는데.
와, 네, 찌르기면 그냥 못 막는 사이즈였어요 지금.
네, 못 막는 사이즈였어요.
그쵸.
아카데미?
테란 가스 다.
이거
아카데미가 왜 이렇게 빠르죠?
잠시만요. 아카데미가 올라가는데 그냥
어허.
테란
아카머리는 아닌 것 같거든요.
이거 뭐, 아니, 근데 왜 애드온은 안 돌죠? 팩토리 애드온은?
그렇죠.
시접이
그렇다고 네 그렇다고 마린
시즈업이
된
다크를
된다고?
건가요?
생각하는 건가요? 뭔가요?
시즈업이 됐을 리가 없는데.
barrack, barrack, 아, 박한득입니다. 이거 barrack 늘렸습니다 지금.
와
어?
와.
와우.
와.
된다.
오?
그러면 이현재가 지금 로보틱스를 올렸는지 그리고 리버가 올라갈지
네,
로보는 올렸고 오브를 올렸네요.
봐야겠죠?
옵저버예요.
이거 근데 확인할 수 있지 않나요? 보내면 바로 확인할
확인은 하는데 리버나 다크나 templar를 막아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
예. 여기서 리버가 찍히면 진짜 그냥 게임 끝입니다.
한 타이밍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일단 봐야 되겠습니다.
근데 언제 눈치를 채느냐가 문제예요, 이현재도.
그렇죠.
아, 이게 리버면, 리버면 토스의 리버컨에 좀 달렸어요.
고
차라리 다크나 템플러면 어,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지금 스캔 안 달고 있거든요.
네.
굉장히 빠듯해서. 그렇기 때문에 다크 한 마리씩 던져주면서 만약에
아 근데 옵저버가 벌써 떴어요. 벌써 떴습니다.
나왔어요. 이미 출발했고.
진출 늦춘다.
근데 그래도 옵저버면 각이 있지 않나요?
근데 이거는
옵저버면 혹시 모르나요?
어쩌면 그쵸, 각이 있어요.
근데 이거 아카데미 업을 하나도 안 돌리는데.
심지어 삼 덱 폈어요 이거는.
근데 옵저버로 보자마자 로보틱스 올리면 됩니다.
이게 아마
아니 로보틱스가 아니고 리버 그거 올리면 됩니다.
이게 아카데미 안 돌리는 거는 아마 먼저 메딕을 찍어놓고 탱크 찍어놓고 남는 가스로 아마 스팀팩 찍지 않을까.
음 어차피 업이 금방 되니까.
그쵸.
일단 옵저버로 보러 가는데 이제 토스 시야가
어.
바로 네.
중요합니다.
바로 봐야죠.
이게, 이게 좀 경로가, 경로가 좀 안 좋긴 해요.
저 좀 넣어봐야 돼요.
barrack 못 보는 사이즈인데.
아 그래도 돌지 않을까?
근데 뭐 없는 거 보면 왼쪽으로 돌릴 것 같은데.
저 이거 메딕 보면은
근데
아 봤어요.
아, 봤습니다. 일단 봤고요.
아, 그쵸. 봤어요.
<laughs>
리버 지어야죠.
바로 지어야 됩니다.
빨리, 빨리.
그렇죠.
아.
그렇죠.
그
이러면 뭐
셔틀도 지금 찍어 놓는 게 좋거든요, 사실.
근데
와 근데 타이밍이 좀 빡세긴 한
어, 근데
그러니까 단순 병력,
벌써 오 탱크면
아 근데 드라군 나가는 거 되게 좋습니다. 드라군으로 최대한 시선 끌면서
지연시키는
구드라, 구드라.
그죠. 밖에서 최대한 늦춰야 돼요, 진출.
근데 병력 양, 병력 양에서는 승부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.
와, 엘씨비
확실히 리버로만 막아야 돼요, 이거는. 시간만 끌면서
드라군은 몸빵만 해 주면 됩니다.
어, 근데 엘씨비도 안 찍으면서 거의 올인식으로.
아 지금 타이밍이 제일 위험하긴 해요.
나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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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갑니다.
이게 녹아요, 사실. dragoon이 또 마린한테 약하기 때문에.
네. 최대한 지연시켜야죠, 최대한.
어, 잠깐만요. 이렇게 잡히면 안 되죠?
그렇죠.
어어어어어어어.
지연시켜 주면서 그렇죠.
이런 식으로?
와 나이스.
그쵸.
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고.
이현재 컨트롤 좋아요.
잘 집었는데요?
최대한.
그래서
와 이
이러면서 리버, 셔틀 뽑아야 됩니다. Dragoon이랑.
어,
그렇죠.
아, 마린,
어.
지연시키면서.
아, 마린도 사업이 안 돼서 좀 약한 모습이고 일단은.
그렇죠. 지연시킨 거 너무 좋아요, 이현재.
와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?
이거 아 일단 마린 사업이 안 돼서. 아 이제 찍었네.
바카닉은 지금 뚫지 못하면 뒤가 없어요, 진짜.
이제 찍었네.
그냥 리버 보는 보이는 순간 아 나왔네요 리버.
아 네 나왔어.
아, 리버 정말 빠른데요, 근데?
와 근데 리버 진짜 빨리 뛰었다.
아니, 보자마자 지우면 이렇게.
다만 원용현의 컨트롤에 달렸습니다.
어어어어어어.
어, 잠깐만, 이거 싸우면 안 돼요, 지금은.
어 이거는 싸우면 안 되지 않나요?
네, 리버랑 같이
아니 그래도
그래도
싸워야죠.
살리면?
탱크 하나씩 줄여주는 건 큽니다.
그죠.
어차피 마린은 리버가 상대해 줄 거기 때문에.
어 와 근데 이게 또
그렇죠.
아 근데 이현재 컨 움직임 지금 너무 좋아요.
마린은,
너무 좋습니다.
질럿까지 섞어 주고.
마린은 진짜 다섯 마리씩도 죽어요. Scarab 한 방에.
자 이제 리버로 약간 잽 날려줘야죠. 그렇죠. 옵저버로 보면서 리버로 조금씩 통통.
그렇죠.
이거는 탱크를 잡냐 안 잡냐, 리버를 잡냐 안 잡냐 싸움이거든요.
리버 안 보여요. 어 리버 봤어요.
아 원용현 옵저버 끊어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. 어 근데 예.
근데 스캔만 보이고 아.
어, 근데 안 끊었죠? 예. 자비로 없고.
예 스캔으로 리버를 딱 봐 가지고
어 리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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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버.
어, reaver, reaver.
어.
오,
갈 뻔했죠 리버.
이거 일단 two reaver가 나왔는데 이런 막을 확률이 점점 높아지긴 한데 일단 더 봐야 됩니다.
그렇죠.
이거 진짜 셔틀이 갑자기 뭐 공중에서 폭파되지 않는 이상은.
그렇다 하더라도 dragoon 이렇게 죽으면 안 돼요.
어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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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Dragoon 살려야 됩니다, 일단은.
같이 싸워야 됩니다. 지금 후속 끊어줘도 괜찮고 리버 투 리버 이용해서 끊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
아니, 리버 리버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
컨트롤만 잘하면 돼요, 컨트롤만.
마린이 워낙 세기 때문에 빨리 리버 와야
그렇죠.
그렇죠.
됩니다. 일단 다 녹습니다.
Zealot도 녹아요, 그냥.
뭐.
네, 투 리버로
Zealot 발업은 됐고.
잠시만요. 리버.
그렇죠.
아 너무 앞에다 너무 뒤에다 내렸어.
어어.
어 와 다행이다.
잠시만요.
와.
어? 어 어 리버
와.
잠시만요.
했는데요.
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.
어 지금 급해졌어요, 이현재 근데.
어, 이거 마린 녹아서?
잠시만요. 마린이 세거든요. 무조건 세요, 마린이.
네, 후속 마린 옵니다, 후속 마린.
와
오,
어
이게
잠시만요.
끝난 것 같은데요?
리버가
아니 리버 계속 나와야죠, 리버.
아, 리버 점사가 너무 기가 막혀갖고.
그렇죠.
아 이게 리버가
이건 약간 좀
어.
살짝 뒤에다 내려 가지고 앞으로 당겼는데
아, 빨리, 아, 이거 빨리 땡겨야
아이
이거는
되는데.
아 이거 쪼여지면 아파요. 여기 벙커까지 박히면 진짜 좀 큰일입니다. 비상이에요.
완전 초비상입니다. 여기 박히면 진짜.
근데 리버가 너무 늦게 나온
와 이건 이건 좀 아니라지 않나요?
아, 근데 아, 안 그래도 가로라서.
근데 여기서 전진, 전진,
아 그리고 질럿보단 드라군이 뽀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. 아 계속 질럿이 나오고
그렇죠. Zealot은 마린 숫자가 쌓이면 다가가기도 전에 녹거든요.
그렇죠.
지금처럼요?
그렇죠. 저글링처럼 녹아요, 이거는.
드라
아 이거 계속,
결국 리버, 결국
리버가 나와야 돼요, 드라 리버.
계속 질럿이 나와서 이러면 막기 빡셀 것 다크 나왔나요?
리버. 다크요? 아, 다크는 그래도 최고의
아.
아, 다크.
판단인데.
근데 터렛이 박히고 있어요, 터렛이.
아 근데 이거 마나도 너무 많아요. 여섯 방 있네.
아 리버 게 진짜 크다.
스캔 많아?
예.
아, 스캔 많아 너무 많네요, 정말.
이백 입니다 본진께.
탱크랑 교환이라도 해야죠, 이현재.
저 탱크에 딱 붙여서.
빼야죠.
도망가요.
빼야죠.
어, 이러면 빼, 빼야죠.
아.
아 이게 질럿이 계속 나와서.
아 후속 리버가 없나요 그리고.
나왔습니다.
아, 이러고 dragoon 죽습니다. 이러면. 아, dragoon.
아 이렇게 쪼여지면은 되게 힘들어요 되게.
근데 리버가 없긴 했는데.
빼야죠.
아, 이게 아, 셔틀을 너무 잘 잡은 것 같네, 결과적으로는.
아 앞마당은 일단 깨졌고.
아, 이제 또 쓸어보려 하는데 마린이 없.
아 이 아 이
아
아, 이거
셔틀.
이거는 지지예요.
어, 리버가? 아, 이러면은
아. 아 끝났다. 원용현의 박찬희.
와.
와 원용현.
제재.
와, 바카닉이 이런 거였어?
와. 아 근데 리버 그 두.